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 재미난 이야기로 창의성을 쑥쑥 길러보도록 할게요. 요즘 날씨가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 이야기 같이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선생님이 준비해온 이야기는 사람의 눈으로 본 자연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참 재미난 일들이 많을 거예요. 뭐 동물도 있고 식물도 있고 그냥 물건들도 있고요. 산을 보고 들을 보고 강을 받아요. 그런데 우리는 결국 사람의 눈이니까 사람의 눈으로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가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예요. 농부와 늑대라는 이솝 우화에 나온 이야기였죠. 우화는 방금 얘기했듯이 동물이나 식물이나 기타 물건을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재미난 것을 드러내는 것을 우화라 불러요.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농부하고 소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소가 너무 이제 힘들어서 농부 아저씨가 이제 소를 좀 편하게 놀리고 있었던 거죠. 이때 누가 나타났죠? 예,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얼금얼금 배가 고파서 힘이 쭉 빠져 있는 상태에서 온 거예요. 그리고는 먹을 게 없나 지켜보다가 뭘 발견했어요? 소가 풀어놓은 이 굴레하고 이 소 코도 막는 이런 것들을 본 거예요. 그리고는 냄새를 맡은 거예요. 냄새 맡았더니 땀 냄새도 나고 소의 어떤 고기 냄새도 막 나겠죠. 그래서 늑대가 냠냠냠냠 맛있다고 막 핥다가 이 굴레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몸뚱아리하고 입이 여기에 꼭 맞게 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농부 아저씨가 돌아왔어요. 소랑 같이 돌아왔더니 어떤 모습이 있었을까요? 예, 상상해보세요. 첫 번째 이야기가 바로 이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것을 6개의 그림으로 그려보라 그랬는데 선생님은 5개만 준비해왔죠? 하나가 빠졌을 거예요. 뭐냐면 바로 이 중간쯤에 늑대가 이 굴레를 쓰고 이제 막 엉거주춤하고 있는 밭에서 그런 장면을 하나 더 써주면 좋겠죠. 6개로 한번 그려봤어요. 그런데 퀴즈 두 번째는 이걸 농부의 눈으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농부의 눈으로 뭐라 그랬냐면 그 마지막에 제시문 밑에 잘 보면 아이고 쯔쯔쯔 네가 평소에 우리 가축들 잡아먹더니 이그 너 그러지 말고 평소에 그렇게 일이라도 열심히 하지 라는 눈으로 본 거예요. 늑대를 마치 소 기르는 소처럼 봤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보면 열심히 일하지 않고 남의 것만 싹 빼먹는 그런 나쁜 사람 성격을 드러낸 우화 같아요. 그런데 퀴즈 두 번째에서 이걸 농부의 입장이 아니라 누구의 입장으로요? 동물 애호가의 입장으로 한번 봐보라 그랬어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동물들은 너무 사랑스러워요. 정글에 있든 밀림에 있든 그다음에 아프리카 초원에 있든 동물들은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배가 고픈 늑대예요. 먹을 게 없어요. 그 늑대가 살아남기 위해서 먹을 걸 찾으러 오다가 어이쿠, 덫에 걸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갑자기 늑대가 슬퍼 보이죠.
아, 농부의 눈에서 갑자기 동물 애호가가 됐더니 이 늑대가 나쁜 늑대에서 불쌍한 늑대로 바뀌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는 지금까지 사람의 눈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이야기였어요. 그럼 동물 애호가가 아니라 또 누구의 눈으로 보면 또 다르게도 보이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이야기 무엇이죠? 윙, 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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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기예요. 모기. 친구들 중에 이제 기모라고 부르는 친구들도 있던데. 몸 진짜 간지럽죠. 생각만 해도. 자, 이 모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누가 설명할까요? 이솝 아저씨가 아니요. 과학자 아저씨가 설명해요. 첫 번째, 모습은 파리랑 똑같대요. 날개가 한 쌍이고 이제 곤충 쪽에 들어가는 그런 사촌 관계래요. 자세히는 선생님도 잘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성장. 어떻게 성장하느냐? 이게 뭐게요? 장구채처럼 생겼다 해서 장구벌레예요. 얘의 새끼예요. 이 녀석이 물속에 살다가요, 나중에 애벌레에서 4번 정도 변태를 하면 이렇게 바뀐대요. 아우, 자, 설명 계속 가볼게요. 세 번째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 털이 있죠? 얘가 남자라면 안 되겠다. 수컷. 얘가 뾰족 나와 있는 암컷. 얘는 동물이나 사람의 피를 빨아먹고요. 얘는 나무의 수액이나 혹은 이제 과일의 뭐 당분 이런 거를 빨아먹고 산대요. 그래서 얘는 물지 않아요. 수컷은 사람을 물지 않아요. 암컷이 물어요. 이렇게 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뭔가 와닿는 거 있나요? 별로죠? 별로 재미가 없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재밌습니다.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 말라리아, 뎅기열, 일본뇌염, 황열병, 웨스트 나일 바이러스를 여러분 몸에 넣어줄 수도 있는, 그래서 여러분이 엄청 아프고 때로는 죽어버릴 수도 있는 이런 위험한 일을 이 모기가 한다는 거예요. 갑자기 호기심이 더욱더 발동을 하죠. 지금 이 이야기가 가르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모기를 누구의 눈으로 봤다고요? 사람의 눈으로 본 거예요. 일단 모습, 성장, 기능까지는 그냥 약간 객관적인 이야기인데 이걸 인간하고 관점으로 관계를 맺어보면 사람이 모기랑 관계를 맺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라는 거죠. 방금 전에 농부 아저씨가 늑대에게 뭐라 그랬죠? 에이끼, 나쁜 놈, 너는 평소에 노력도 안 하고 내가 기르는 가축들만 가지고 먹잖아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자연은 제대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창의성을 정말 기르려면 사람의 눈으로 이 대상을 바라볼 필요도 있겠지만 모기나 아까 늑대처럼요. 때로는 다른 과학자나 혹은 동물 애호가나 혹은 진짜 자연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새로운 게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한번 선생님과 같이 두 가지 이야기 해봤고요. 여러분 한 주 동안 또 열심히 재밌게 생각을 넓혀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